세담 메카드!
세점 메카드!
해치워버려 타나토스! 메카니멀!
좋았어. 자, 함께 싸우자, 에반! 메카니멀 고!
가라 타나토스!
가라, 에반!
공격한다! 거대한 검이여! Two hand slash!
번개처럼 빠르게 슈퍼대시!
빠르다! 이런, 검을 내리칠 틈이 없잖아!
당황하지 마, 다나. 바로 다음 공격을 준비해야지.
알았어! 암흑의 해골병사! 네크로맨서! 가라 타나토스! 뭐야? 어디 갔지? 뭐야? 내가 또 실수한 거야?
이 틈이다. 얼음의 칼! 블리자드 소드!
어떡하지? 오빠!
오물쭈물 대지 마, 다나!
빈틈이다! Final Ability! 천지를 진동시켜라! Earthquake! 너무 그렇게 실망하지 말고 기운 내, 다나.
미안해, 타나토스. 내가 너무 서툴러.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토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두리두리 신나게. Yo, yo, check it out. 1, 2, 3, here we go. 아직까지 어지러워 이런 맙소사. 왔다 갔다 이리저리 이를 어쩌나. 나왔다 꿈에서 본 것 같아. 제자리로 going going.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둘이서 신나게. 월화수목금토일 다 즐거운 세상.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두리두리 신나게. Yo, yo, check it 1, 2, 3, here we go. 아직까지 어지러워 이런 맙소사. 왔다 갔다 이리저리 이를 어쩌나. 나왔다 꿈에서 본 것 같아. 제자리로 고잉 고잉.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둘이서 신나게. 월화수목금토일 다 즐거운 세상.